이번에 이제 이것도 이제 채
진짜.
처음이네.
따끈따끈한 자료야.
예,
며칠 전에 지표조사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
건봉사. 예, 맞아요.
예, 이번 처음 교육이에요.
한 거예요. 저번 교육생들은 이거 없어. 나는 올 때마다 교육이 다 다르니까. 이것이 이제 그 개자리가 아니고 이것이 개자리야. 개자리에서 연도가 이렇게 연결돼가 있고, 개자리 앞에 이거를 그 우리로 말하면 보또랑이더라고. 우리 집에 이제 뉵낙구라고.
예.
육낙은 알잖아요. 고래바닥 육낙이라니까 구는 보또랑 구자. 그렇게 보또랑에서 여기 냉수 빼는 관이 있더라고.
자충관이.
그래 뉵낙구가 그 개자리로 가기 전초전으로 좀 낮게 파는 그 보또랑을 말하는데, 그것도 냉습을 빠지는 그 용도인데, 그게 이거 묻어놨더라고요, 시작이. 이거는 뉵낙구고 이거는 뉵낙관으로 해야 되겠다, 이런 의견이 내가 서더라고. 이거는 이번에 처음 공개한 거요. 그래서 이봐요. 여기서 아궁인데 아궁에서 불이 들어오면 뉵낙구에 한번 거치고 그 다음에 개자리를 해가 연도를 해가 굴뚝으로 나가. 특이한 거단 말이야, 이것이. 대단한 그 선조들의 지혜가 여기 담겨 있어. 그래서 뉵낙구에서 이봐, 여기 숫개를 두 개를 엎어가지고 공간으로 해가 이거 냉습을 뺐단 말이야. 이렇게 뺐더란 말이야, 이렇게. 이런 구들은 우리나라 지표조사에 나오지를 않아. 이건 유일무이한 그 자료단 말이야.
저 둥근 큰 돌은 주춧돌이에요?
예? 예? 뭐.
둥근 큰 돌 있죠? 뉵낙구 옆에 주춧돌입니까?
이거는 이제 그 나무 기둥 쓰는 거.
예, 그냥 주춧돌이요.
불은 다 타버렸으니까 6.25 때.
아, 주춧돌 맞아요.
그러니까 주춧돌은 있어야 되잖아. 그 주춧돌은 있고 구들만 있으니까 그 학술회의에 내가 참석했는데 건축 뭐 디자인과 뭐 많이 왔는데 그 사람들 설명할 것이 없어.
맞아요. 한옥의 주춧돌은 좋대. 둥근 돌, 저기 한다.
건물이 없으니까 주춧돌만 있으니까 방에 몇 칸이다 이것만 하지.
그래서 건봉사
근데 이제 구들만 남아 있으니까 구들은 내가 이제 내 혼자 나갔으니까 내 이야기가 많이 나간 거지.
그게 선교사, 재직님이 신봉사라고 그 집을 짓고 내가
그게 자기들도 많이 깨달고 그랬을 거요.
선생님, 그럼 우리가 지금 구두를 놓는 거 지금 저런 식으로 하면
설비를 다 했어요. 근데 돌로 엄청 좋게 했거든.
어떻게?
우리가 지금 구두를
그런데 내가 이제 설명서를
예,
가 놓잖아요.
많이 듣니까
예,
그 우리가 지금 그 좌침관 그
주춧돌은 우리 그 뭐 알바이 큰 거 있어.
예.
그걸 주춧돌을 해야 제일 좋대.
말고 오른쪽에 그 뭐야 그 연 중간
아, 그거는 방법은 뒤에 계속 나와.
그것도 알아두고.
예,
우리도 그거를 대동면도 예,
작년에 뭐 선교사
예,
이중을 안 하고
그
예.
저거 기와장 저거를 가지고 밑에 깔고 위에 구들 그러면
구청 밑에 뭐 다 파고 그랬거든.
뭐, 그래도
되네.
그러니까 이제 보물이 나온다.
되지. 마찬가지요.
그런데 복간용도
그러면 일이 조금 수월겠네.
그래서 이제 요 평면도를 내가 이제 이 단층으로 그려보니까 이렇단 말이야.
구청 배가 나오는 거야. 복간용도.
아궁에서 불이 들어가 얘가 한 단 해가지고 좌침층에서 이제 뉵낙구 빼고 이제 개자리 해가지고 이리 나가는 것이다.
그래서 여기는 역기와 뉵낙과 좌침과 돈니와 역행만, 이 역행이 뭐냐면은 이 굴뚝도 이를 산으로 올리더라고. 산속으로 이를 올리니까 바로 올린 것이 아니라 좀 연도를 이렇게 올리가 여기다 이제 이 굴뚝이 있어.
그게 또
그게 좀 특이하더라고. 그래서 위에서 이제 내가 그렸는데 이것을 실측을 해가 정확한 그 거절제가 요런 스타일이요. 그리고 요런 스타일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은 자, 아궁에서 열기는 이렇게 연도를 해가 굴뚝으로 빠지고 냉기는 요 뉵낙구에서 개자리도 물론 빠지지만 뉵낙구에서 이 밖으로 좌침관식으로 빠졌다. 이렇게 우리가 설명해 볼 수 있어. 그 다음에